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 초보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크립토 딜리버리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듣기만 해도 심장이 뛰는 이벤트 소식입니다. 무려 가입만 해도 벤츠를 받을 수 있는 기회? 바로 지금 비트겟에서 진행 중인 신규 가입자 대상 벤츠 E클래스 추첨 이벤트 조건, 보상, 참여 방법까지 지금 바로 안내해 드릴게요. 네, 2025년 4월 16일부터 5월 15일까지 한 달간 합니다. KYC 인증을 진행하면 추첨권 한 장을 획득할 수 있고요. 100 USDT 이상의 코인을 입금할 경우에도 추첨권을 한 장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 USDT 이상만 현물 거래를 진행해도 추첨권을 획득할 수 있어요. 그리고 5일 이상 BGB 코인을 20개 이상 들고 있어도 추첨권이 획득됩니다. 이외에도 500 USDT 이상 거래를 하거나 추가적으로 거래를 하면 추첨권이 획득 가능합니다. 이렇게 획득한 추첨권 어디에 사용하냐고요? 바로 벤츠 응모입니다. 하단 댓글에서 이벤트 주소를 확인하시고요. 조인 버튼 클릭하신 후 순차적으로 추첨권을 획득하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 하단에 있는 드로우 버튼을 클릭하시면 바로 추첨이 진행됩니다. 벤츠 E클래스뿐 아니라 루이비통 캐리어, 맥북 프로 등 다양한 상품, 그리고 코인들까지 총 17만 USDT 상당의 경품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비트겟에 신규 가입하고 다양한 상품 받아가세요. 이 이벤트는요, 비트겟 메인 계정으로만 참여 가능하다고 합니다. 비트겟 거래 이력이 없는 신규 유저만 해당하는 거죠. 근데 중복 수령 가능한 추가 웰컴 패키지도 놓치지 마세요. 이렇게 비트겟의 신규 가입자 대상 추첨 이벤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이 바로 비트겟 시작할 타이밍 아닐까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하고 실속 있는 정보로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